아가서 7장. 귀한 딸의, 귀한 자의 딸아. 신을 신은 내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? 내넓적 다리는 둥그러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꿰미 같구나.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 둥근 잔 같고, 허리는 백화파로 둘은 밀단 같구나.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새끼 같고, 목은 상아망대 같구나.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담의 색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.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주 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의 내이었구나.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. 내 키는 종류나무 같고. 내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. 내가 말하기를 종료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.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, 내코끼은 사과 냄새 같고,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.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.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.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. 내 사랑하는 자야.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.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 운이 돋았는지, 꽃술이 퍼졌는지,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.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내게 주리라. 합한 채가 향기를 뿜어내고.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. 내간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.